한 명 타, 한 명 타, 사장 타.
내가 탈게, 내가 탈게.
내가 탈게, 내가 탈게.
앞으로 가자.
아, 내가 어디 있는지 알잖아.
내가 킬해야 돼.
내가 운전할게.
내가 킬해야 돼, 내가 킬해야 돼, 내가 킬해야 돼.
나와봐. 그럼 서기 내려, 서기 내려 그러면.
<laughs> 내려. 내려. 내려.
아, 미친 새끼야!
<laughs> 썩이. 저 새끼 그러면 썩이 내려라. 와, 개소름 돋는. 사장해.
됐어. 지붕 위에 있다. 백업, 백업 돼?
바로 가는 중. 내가 킬할게요.
간다. 얘 어디 갔어? 뭐야?
하나 더. 330. 담벼락.
맞다, 아까 핑 찍었던데 거기. 아야야야! 뭐야, 어디야?
330.
하나 기절.
아, 브리핑을 안 해.
말했잖아, 말했잖아. 맨날 나한테만 뭐라고. 헛간다, 진짜. 내가 잡았지, 내가.
둘 기절.
나이스. 잘한다.
I love 강덕 새끼야.
왜? 왜 이 새끼야?
왜 혼자 쳐잡냐고 브리핑도 안 하고.
혼자 하는 게 아니라 6kill만 하고 킬 그만할게.
같이 해, 같이.
됐잖아 이 새끼야. 할 수도 있지 이 새끼야.
같이 누나 먹어.
껴준 것만으로 영광으로 알아 이 새끼야. 역시 이 대가리가 비니까 깡!
가봐.
깡! 깡!
가빠 갖고 와. 가빠 나가라.
깡! 깡!
가봐 나갔어.
소리가 나네. 깡!
여기 MK 선착순 MK 드릴게요. MK 여기 MK 있어요.
오케이, 갑니다.
갑니다.
네, 제가 지키고 있어요.
아, 킬 뺏겼노.
아, 뺏겼네. 잡으러 가자. 사장님 킬해야 되냐? 아, 쟤네 오겠다.
<laughs>
쟤네 오겠다.
아니 뭐, 아니 형 뭐야 씨발. 아니 왜 내 앞으로 지나가요?
적사경은 더럽게 맞춰. 팀사경은 더럽게 맞춰.
<laughs> 아니 형이 앞으로 지나갔어. 내가 쏠라 그랬는데.
저 먹혀있다. 차 막혀있다. 예, 보이지, 보이지. 정면 오른쪽 능선에 있다 사람.
오케이.
여기 없네.
내가 알던 성태 아닌데? 왼쪽에 있다, 왼쪽에.
여기서 한 턴 막아야 돼. 막아야 돼 오는 거. 야, 미안해, 미안해.
씨발.
아이.
아니 이 개새끼 옷,
와, 썩으로다, 진짜. 와, 여기.
아니 개새끼야. 아니 그냥 씨발 여기 주황빛 눈썹 쓰자니까 좀.
거기 세 명 있다.
아, 고맙습니다.
아니 근데 이거 내가 생각 잘못했다. 그 야스나 정중앙 서클이었는데 오른쪽으로 튈걸.
감사합니다.
아니 시야 따고 들어왔으면 됐잖아.
시야를 못 땄다고 개새끼야. 그 언덕에 세 명 있었다고. 그 정중이 새끼야.
아니 거기서 시야 딴 게 아니라 그 뒷능선 폈잖아. 거기서 시야 한번 슥슥 비면 다 나올 텐데.
니가 따진 개새끼야. 그럼 말을 하지 족같은 새끼야. 족같이 생겨가지고 아주 그냥.
공방을 왜 스크림처럼 하려 그래? 공방은 공방처럼 해.
아가리 돼지 새끼야.
뭐 얼굴 준 척해. 지가 뭐 심슨이야 벤치야 뭐야.
아니 저 새끼 오더에 다 죽었잖아.
잠시 아이디 찾고 있어. 오, 아직도 그걸 가고 있네.
아, 예, 밥그릇 좀 형. 제발.
미안 미안.
아 개밥그릇 소리가 나. 사람이 밥을 먹는데.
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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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다. 오, 개 많이 온대? 두 팀.
야야, 그럼 씨발 형한테 개밥그릇이라니. 심했어. 형한테 개밥그릇이라니 개새끼야.
아, 어차피 오토바이 피 묻어 오늘.
<laughs> 아니, 아, 오토바이 피 묻는 게 아니라요.
여기 보급 먹어야지. 뭐해 다.
우리
너 먹어 봐주고 있어.
먹어, 먹어.
오연치킨 하자. 오연치킨. 그거 어차피 많이 안 나와 형.
오케이.
요새 flare gun 패치됐잖아.
아, 10개.
그거 패치됐어. 하나만 나.
아, 봐달라니까 씨발 진짜. 존나 열받아 진짜. 아. 오면 살아와. 오면 살아와.
나 샷 때리는 중.
한 명 와야 돼 분명히.
나 가는 중. 쓰기 가는 중. 24살. 쓰기. 뛴다이.
빨리 뛰어 빨리.
쏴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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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쏴줘.
애들 째주고 있잖아 사편이랑.
못 믿어.
한 병 맞았다.
푸시한다 형?
구상 하나만 나. 구상.
야, 일로 와, 일로 와. 딴 팀 왔다.
불기절이야.
딴 팀 아니야, 이거?
파밍 좀.
너무 하나.
아, 지가 뒤져놓고 말했잖아요.
봐준다며.
아 봐주는 게 아니라
나 왜 안 봐줘? 다 이상한데 봐. 봐줘, 나도.
존나 열받아. 아, 이거 화를 어떻게 해야 되지?
지금 못 봐줘 지금. 여기서 플레이하면 되겠다.
네.
초록핑 밀자. 분명히 있을 거야 이거.
아, 없어.
아까 없었잖아. 우리 있던데.
여기 먹어. 여기 먹으면 치킨이네 무조건.
또 시작이.
여기나.
저기만 안 가면 된다. 저기 사람 존나 많아.
있는데 만남.
지금 가면 죽어.
어 저기 사람 존나 많아.
지금 가면 죽어.
저기만 안 가면 돼.
형태야, 입 벌려.
형 또 성태 형 또 어디 가야 돼?
별풍선 들어.
거기랑 또 어디? 2차선으로 좋은데. 차선책. 저기 다음으로 어디 형? 아 미안.
잠시만, 발소리 아니야?
눈 근처 밟아는 사운드 뭐해?
나 떴어.
수류탄 까, 수류탄. 바로 죽잖아.
어, 나이스.
오.
만져줘.
별거 없네.
우리 빼고 16.
16. 바로 잡. 이거 무조건 치킨이다 이거. 끝났다.
2번 먹어, 2번. 2번 먹으면 무조건 치킨.
2번?
2번만 배제하자. 저기만 안 가면 돼요.
저기만 안 가면 돼. 저기만 안 가면 돼. 저기만 안 가면 돼.
저기 지금 들어가면 뒤져. 알지?
저희 주황패 형, 성태 계속 있을만한데 핑 좀 찍어줘요.
너였으면 어디 들어갔어, 성태야?
안 될 것 같고.
거기 얘기해줘.
사장.
<laughs> 네, 네 형님.
무조건 싸우네, 지금.
아 근데 형이 핑 찍는 데만 진짜 귀신같이 있다니까. 무당이야 내가 볼 땐.
약간 뒤에 뛰던 애 죽었나? 카페요, 걔.
여기 280에도 사운드 났거든?
금방
친구 바위 뒤, 친구 바위 뒤. 친구 바위 뒤 잠겼어, 잠겼어. 나와야 돼. 나왔다, 나왔다, 나왔다.
어디 갔어?
피 감고 있다.
잠겼어, 나이스, 끝.
나 연막이랑 없다.
집에 있으면은 쟤를 뒤를 잡는다는 생각한 마인드로.
뒤만 안 잡으면 돼.
오케이. 저렇게 말하면 돼.
오케이. 형 만우절 오더 지렸다 형. 계속 해줘. 초록ping에 나오는 거 뒤만 안 잡으면 돼.
일단 집에는
나왔다 나왔다. 앞에 발 앞에 발 앞에 발 앞에.
화염병, 화염병, 화염병.
있다니까.
연막이야, 이거 내가 까는 거.
폭 가야 돼, 폭 가야 돼.
한 명 같은데? 화염병 하나 계속 던지는 거 보니까.
어.
한 명이야, 이거. 서클 줄어.
민다 그냥.
부딪히면.
오르르 오르르 밀어, 오르르.
가자. 여기 바로 앞에. 바위.
에피.
봐봐.
아니, 왜 안 사줘?
아니, 이거 어디 있는지 몰랐어, 나.
집
안 보이는데?
아, 그래?
쪽에 쏜 거야, 집 쪽.
집에 있어, 그래. 아, 나 바위 알고 있는 것 같다.
집 2층 기절.
나이스.
지금 가야 될 것 같은데?
오른쪽으로 회전하자. 오른쪽으로 회전하자. 사장아.
굳이 집이 아니라 그냥 요 이번 핑 능선에서 여기 먹어도 되는데.
여기 집에 있는지 없는지 모르잖아.
어디?
여기.
형 그냥 저 새끼 마이크 꺼놓을게요 그냥. 안되겠다.
이거 잠그자.
9명 남았다.
오케이 오케이.
잠그자, 잠그자.
잠글게요.
나올 거야. 오케이. 도와줄게. 왔어. 오케이, 기절.
뒤에 길리. 그거 뒤에 길리.
왼쪽, 왼쪽, 왼쪽 하단, 왼쪽 하단. 한 대.
나이스.
딴 데 쏜다, 딴 데 쏜다, 딴 데 쏜다. 아 씨발.
화염병 간대.
기다려봐 기다려봐 형. 나 피 좀. 왼쪽에도 있다니까 왼쪽 형.
아니, 피파 중. 연막 피지?
연막 없어.
캐, 캐, 캐. 왼쪽 컷. 왼쪽 컷. 찌잖아.
아 뭐야, 아 씨발 지랄.
야, 일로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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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해?
와, 이쪽으로, 이쪽으로 오라고.
박살치네.
정신 안 차려?
뭐지 존나 잘 쐈는데 근데.
천천히, 천천히.
집에 없었네 주황핑이.
서클이 온지도 모르.
바로 앞에도 있어 형. 뒤로 빼, 뒤로 빼, 뒤로 빼. 나 힐링해야 돼. 나 피봐. 아 씨바 새끼.
어이구.
피 감으면 지랄이고 감으면 지랄이고.
돌아와서 빼고 와야 돼.
아유 씨.
<laughs> 씨, 뭐 하루 종일 뭐해? 피가 완전 있어 계속. 살려나 본데? 어어어. 화면
안 맞아, 안 맞아, 안 맞아.
왼쪽으로 깎을게.
나이스.
대가리만 먹어도 돼 형 쟤네.
어어.
피 감어. 죽는다 이거.
안 죽어, 안 죽어, 안 죽어. 엄마야 있다. 인사 오 깜빡 깜빡. 그만, 그만, 그만. 인사 오지게 박는데.
내가 지금 보는 바위. 내가 지금 보는 바위 140 바위. 기절?
기절 케라스. 아 씨발 제발.
오른쪽 바위 기절?
케라스야. 그 쏘는 애 아스야 형.
오케이 오케이.
얘네 존나 다 크게 먹었네.
있다 형 돌 뒤.
내 앞에. 반피.
사장님 못 쏴줘 형.
나 가는 중.
사장님 못 쏴준다 조심해.
인제 붙는 중이야.
사장님 죽으면 안 돼.
돌 사장.
온다. 나 본다. 나 본다. 나 본다. 나 본다.
돌맹 그 돌, 그 돌.
나이스! 짜잔! 아, 드디어 치킨 먹네. 와, 역시 가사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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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페가, 사페가, 사페가.
아싸 아파. 이러면 5kg 50kg.
You take me high, oh yeah. Be by my side, baby, yeah. Only you can save me. Only you can.